네, 오늘 이슈 이슈에서는 최근 국제사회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인 미얀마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아, 먼저 미얀마에서 오신 인권활동가 소모뚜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소모뚜입니다.
또 우리나라 그 최대 미얀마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재한 미얀마인들과 함께 민주화를 위해서 애써오신 정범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범래입니다.
소모뚜 선생님도 정치적 망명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이천십일 년도에 제가 대법원 통해서 난민 인정받았고요.
예.
네네. 그전에는 제가 이주 노동자로서 노동일도 하면서 한편에 한국 내 이주 노동자들의 인권활동, 또 미얀마의 그 인권 탄압, 이런 민주화 되지 않은 이런 이들에 대한 국제사회에 알리는 일도 병행해 왔습니다.
예. 미얀마에 계실 때도 민주화 운동을 하셨던 거죠?
어, 그때가 천구백팔십팔 년도 민족항쟁 때 저는 그 학생 운동을 했었습니다.
예. 임을 위한 행진곡이 백기완 선생님 이제 만든 곡이고 우리나라 어떤 민주화 운동의 상징 같은 그런 노래인데 최근에 미얀마어로도 좀 불리는 걸 제가 좀 들었거든요.
이천오 년도에 그 저희가 민중 가, 민중 노래들을 만, 그 부르는 그 노래패를 제가 만들었어요.
예.
동료 두 명하고 그때 임을 위한 행진곡하고 바위처럼 이 노래를 미얀마어로 바꿔서 네, 그 음반에 실은 적도 있어요.
아, 살짝 불러줄 수 있겠어요?
<laughs> 예, 아, 그 하이라이트.
예.
<laughs> 세이타트이 카이망아로 쇠피네 치세 예영네도 묘치세 노짜로 한서. 네.
노래도 굉장히 잘하시는데 눈빛이 달라지시네요. <laughs> 예. 그 정범래 선생님께서는 미얀마 계실 때 그때 이제 반정부 시위가 일어났었잖아요. 이천칠 년이죠.
네, 네, 이천칠 년 구월입니다. 저도 이제 학생운동을 조금 했었거든요.
네.
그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간절함이, 그 민주화에 대한 간절함이 막 너무 가슴이 와닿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적극적으로 기록을 남기고, 그리고 미얀마에는 외신 기자가 없어요.
예. 예.
그 장엄하고 그 민중들의 그런 시위 장면을 갖다가 촬영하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이제 그걸 촬영했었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외국으로, 그리고 또 우리 이제 국내 언론의 그 인편을 통해서 이렇게 줘서 이렇게 보도하게 하고, 그리고 또 사진을 통해서 이렇게 보도가 많이 됐었거든요.
예. 예. 음. 뭐 우연한 기회지만 그런 언론 활동, 기자 활동을 하시다가 생명을 잃을 뻔한 적도 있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네네네. 예, 예. 그래갖고 친한 보안부대 그 사람이 있었어요.
네.
군인이. 그분이 저한테 너 자꾸만 네 이름이 자꾸만 거론이 된다. 부대 이제 그런 회의에서 체포되거나 아니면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 얘기를 계속 듣다가 몸을 피해야 된다. 진짜 큰일 날 수도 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날 비행기로 방콕으로 이제 피신을 했죠.
예.
근데 그 피신한 그 다음날 나가이 겐지라는 그 기자가 있어요. 일본 기자가, 일본 그 프리랜서 기자였는데 그분이 저 피하는 날 들어왔고 저는 나왔고, 근데 거기서 총을 맞고 돌아가셨죠.
예. 음.
나중에 이제 그게 일본 방송에서 밝혀졌는데 그 문서에 그 미얀마 그 보안부대 문서에 사살하라고, 그 찍는 외국인은 사살하라고 그런 명령이 들어있었답니다.
음.
그러니까 저가 나오고 그리고 나가이 겐지가 그 자리에서 죽은 거죠.
예. 말씀만 들어도 굉장히 소름 끼치는 그런 사건이었는데 뭐 이런 그 쿠데타가 또 이제 재현이 됐어요.
네네, 됐죠.
지금 상황 어떻게 좀 듣고 계신가요?
군부가 얼마 전에 이만, 삼만 명 정도 되는 그 깡패들을, 죄수들을 풀어가지고 그 죄수들을 곳곳에서다가 데려다 줘가지고 그 불을 찌르고 방화 같은 거 하고, 그 다음에 그 집에 침범해서 뭐 이렇게 그 협박하고 강경 진압은 낮에 하고 밤에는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그 사람들 팔십팔 년도에도 그랬거든요. 군부는 할 수 없이 이, 이 나라를 통치할 수 없, 밖에 없다라는 그 변, 명목을 만드는, 핑계를 만드는 거죠.
아, 범죄자들을 이용해서.
저희 천구백팔십 년도 광주를 딱 재현시키는 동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 시위하시는 분들을 이제 몰아갖고 경찰이 뒤쫓으면서 그 중에 한 남자를 잡아서 옷을 이렇게 낚아채갖고 잡아서 곤봉으로 때리는 장면인데, 천구백팔십 년도 광주가 지금 현재 양곤에서 그리고 또 미얀마 각지에서 벌어지고 있, 있는 실정입니다.
예. 이천십오 년에 아웅산 수치 여사가 이제 사실상 뭐 문민정부를 만들고 대통령은 되지 못했지만 이제 사실상 정권을 잡으면서 한 오 년, 육 년이 지났잖아요. 그 전과는 좀 다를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지난 오 년간 민주주의의 맛을 우리가 어느 정도 알았어요. 그래서 이번 쿠데타 때 젊은이들이 앞장서는 것 같아요. 그냥 오 년간 그 자유롭게 의사 표현할 수 있고 시위도 할 수 있고, 갑자기 지금 쿠데타를 하고 난 후에 시위하는 사람들을 탄압하고 이런 것에 대한 본인들이 도저히 용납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 년간 그 문민정부 하에서 살았던 것이 지금 쿠데타를 저항할 수 있는 용기를 심어줬던 것 같아요.
잊지는 않았잖아요. 간절히 기다리잖아요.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 마주보며 같이 노래를 하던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이제 시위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또 군부가 이 진압의 강도를 얼마나 높일지 사실 많이 걱정이 되거든요.
팔십팔 년도하고 다르게 팔십팔 년도는 저희가 나라 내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일, 이 주 돼야지 국제사회에 알리게 됐거든요. 뭐 죽고 다시는, 다치는 이런 것들이 이 주 정도 돼야지 국제사회가 아는데 지금 실시간으로 국제사회가 지켜보고 있잖아요.
예.
최군사령관이 이런 말을 뱉은 적이 있어요. 자기는 못하는 것이 없다. 그게 무서운 말이에요.
예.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는 못하는 것이 없다는 것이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앞으로 지금보다 더 악화될 거라고 저희들은 조마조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심각한 유혈 사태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제 걱정하는 부분인데요.
예.
예, 예. 이번에는 다릅니다. 음. 불복종 운동이 공무원들, 심지어 경찰들까지 지금 불복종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공무원들이 일단 군인 편을 안 들고 국민 편에 섰다는 거, 이 자체만 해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생각하고, 이것 때문에 소모뚜 씨를 포함해서 우리 한국에 있는 그런 노동자들이 지금 모금 운동을 하고 있어요.
아.
그 공무원들이 여기 다 자기들 그 생계가 걸려 있잖아요.
예.
안 나가면은. 그러니까 그 생계를 갖다가 해외에 있는 분들이 돈을 모아갖고 돈을 대주는 거예요.
음.
대줘갖고 이분들이 계속 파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예.
한국에 있는 활동가들 모여가지고 독재 타도 위원회를 결성해서 활동하고 예. 있는데 그 위원회가 지금 일주일 만에 지금 이억 가까이 모금을 모았습니다. 다 미얀마 분들.
한국에 있는 미얀마 분들이 모금을 해서 이억 정도가 모아졌습니까?
그렇죠. 최소한 십만 원에서 어떤 사람은 이백만 원까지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 하겠다. 이, 그, 그, 그 이길 때까지 저희들이 매달 후원할 테니 제발 이 군사정권 타도 <laughs> 해주세요라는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감동적인 얘기네요. 예.
이천칠 년에도 그랬고 항상 그 군부 뒤에는 중국이라는 뒷배가 있었어요.
예.
중국을 못 끊어내면은 군사정부가, 이 기세 등등한 군사정부가 결코 물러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미얀마 국민들의 중국에 대한 이 반감이 크, 지금 점점 커지고 있고 미얀마에 있는 중국 대사관 앞에서도 시위하고 있고 저희도 이번 주에 중국 대사관 앞에서 기자회견하면서 제발 미얀마 국민들의 민주주의를 위한 이 노력함에 대한 지지해 주세요.
예.
국제사회에 떳떳하게 어? 인권과 자유를 위해서 중국도 존중한다라는 이 멋진 모습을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라는 그런 기자회견을 할 겁니다.
음, 우리나라도 이제 팔십 년대부터 광주를 시작해서 민주화운동의 역사가 오래됐고 아픈 역사가 있었고 그걸 딛고 또 이제 성장한 역사가 있는데 미얀마에서는 그런 부분을 많이 또 보고 배우기도 하고 그런다고 들었습니다.
사실은 그 오일팔 민주항쟁이 팔팔 민주항쟁을 일으키는 그 원동력이었습니다. 오일팔 민주항쟁이 일어, 그 일어났다는 것은 저희들이 알, 그 알았고, 그래가지고 멋지다, 우리도 한번 해보자라는 것이 팔팔, 팔팔, 그러니까 팔, 팔십팔 년 팔월 팔일 날에 민주항쟁을 일으키는 요소였고요.
예.
한국에서 그 진짜 민주화가 된 나라로 저는 와본 거잖아요.
예.
미얀마에서 독재 국가에서. 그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역시 민주화가 돼야지 이렇게 세상이 좋아지는구나 하면서, 그래서 제가 한국에 올 때부터 한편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지만 한편에서는 아까 우리나라의 상황을 국제사회에 알리면서 우리도 한국처럼 빨리 자유로운 나라, 민주주의 나라를 국-, 되기 위해서 노력해왔죠.
그래서 그 저희 국민들이요, 미얀마를 절대 외면해서는 안 돼요.
예.
왜냐면 저희가 그거를 똑같이 겪어왔잖아요. 음. 많은 피를 흘리고, 그리고 또 시민들이 그 추운 겨울에 그 거리에 서서 촛불을 들고 어, 민주정부를 갖다가 어, 원해갖고 그 민주주의를 지켰거든요. 저희가 한참 힘들 때 민주화 운동 한참 하고 막 그 온갖 탄압을 받을 때, 그때 외국에서 민, 외국에 있는 민주국가에서 우리를 많이 응원하고 지지해 줬잖아요. 민주화를 먼저 이룬 우리가 미얀마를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미얀마의 민주주의를 응원해주고 지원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국제사회 연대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해주셔서요. 지금 우리나라, 우리, 우리 국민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얘기, 부탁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좀 해주시죠.
한국처럼 정말 민주주의다운, 어, 다른 나라들이 부러워하는 그 민주주의 국가를 만들려고 미얀마 사람들이 지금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피도 흘리고 있습니다. 예, 많은 희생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미얀마의 민주화라는 것은 미얀마의 민주화뿐만 아니라 아시아의 평화, 이 전 세계의 민주화, 전 세계의 평화라고 생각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이 군부 독재를 타도하는 것에 대한 적극적으로 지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미얀마인 절대 다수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 사태가 좀 마무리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소모뚜 선생님도 지금 부모님을 못 뵈러 가고 있잖아요.
네네네.
잘 사태가 마무리돼서 어, 안전하게 돌아가셔서 또 가족 부모님과 또 재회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